자! 국가관도 빵점, 도덕성도 빵점, 죽창선동 조국 장관 임명을 즉각 철회하라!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인사 감행하려는 반민주 수구 좌파 정권 문재인을 몰아내자! 다음으로 모실 분은 불의의 시대에 맞서는 지식인이자 우리 공화당의 최고위원 태극기 집회를 총괄본부 총괄하시는 우리 박태우 본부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서울시민 여러분, 오늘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이면서 하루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이곳 광화문에 텐트를 치고 투쟁한 지 오늘이 102일째입니다. 이제는 낯익은 얼굴도 보여요. 왜 이렇게 우리 공화당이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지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들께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제는 이 나라 걱정을 해야 될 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은 말만 맞는 위장평화를 이야기하고 위장 전문가가 되었어요. 평화가 오지 않았는데 평화가 왔다고 위장평화를 이야기하고 위장 전문가가 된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반도가 가장 전 세계에서 전쟁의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 국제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1300기가 우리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어요. 장거리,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 그리고 수만 문의 장사정포가 휴전선에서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는데도 북한은 전쟁할 의지가 없고 평화가 왔다고, 그리고 북한의 수십 탄두가 대한민국을 향하고 있는데도 평화가 왔다고 위장 평화 병사 고치는 우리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위장 전문가들입니다. 이 정권에서 적폐 수사를 총괄했던 조국 민정수석, 지금 알고 보니까 위장 전문가의 위장 전문가, 위장전입 전문가, 위장의원, 그 동생은 위장의원 전문가, 전부 위장 전문가예요. 그들은 좌파 스스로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지고의 선인 것처럼 떠들더니 알고 보니까 썩은 내가 진동하고 더러워서 쳐다볼 수가 없는 역겨운 썩어빠진 놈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이 적폐청산을 한다고 어디다 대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거짓 언어로 우리 국민들을 혹세무민해온 것이 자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전 1589년 그 당시 이씨 조선은 동인 서인으로 나눠서 싸웠습니다.
잠시 서인이 집권할 때 동강정철이 주도가 되어서 기축사화를 일으켰어요. 천여 명이 옥에 갇히고 처단되는 삼족이 시를 말리는 전쟁의 직전에 그런 일을 겪고서 임진왜란 때 대한민국 그 당시 이씨조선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나라의 기틀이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참사를 겪었습니다. 지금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벌이고 있는 적폐청산 노력, 그런 것들도 뚜렷한 명분과 역사적인 그런 정의도 없이 그냥 자기들 잣대로 나름대로 그냥 편의대로 갖다 대서 정적을 청산하고 그리고 보수파를 죽이는 이런 못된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조국 전 민정수석은 지금처럼 위장 전문가로 더 이상 국민 앞에 거짓의 선동을 하지 말고 당장 법무장관 후보 자리에서 당장 사퇴하라! 오늘 자유한국당의 모 의원이 정론관에서 논평을 하더구만요. 고발장을 내일까지 접수하겠다고 사모펀드에 투자하고 자녀의 황제장학금 의혹부터 해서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난 조국 후보자 부끄러워서 이제는 공직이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살면 안 되겠어요. 저 어디 서사모아 같은 데 가가지고 사모펀드나 투자하라고 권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 말이 틀렸습니까? 요즘 서민들은 등록을 할 철이 되면 자녀들 등록금을 마련하고 허리가 휘고 밤잠을 설치는데 조국의 딸은 무슨 황제 장학금인가 뭘 받았다고 그래요. 낙제점을 받았는데도 열심히 공부해서 수석을 해도 장학금 150만 원 받는데 200만 원씩 연거푸 받았다니까 재산이 54억 신고되고 이런 자가 무슨 좌파니 말이에요 이러면서 좌파를 욕대, 진짜 좌파 같으면 그런 부패한 좌파라고 이야기도 못할 겁니다. 이제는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진면목이 다 드러나고 있어요. 안보도 빵점, 도덕성도 빵점, 그리고 경제정책도 빵점, 그리고 위장된 대북정책으로 대한민국의 안보도 다 내준 위주사파 정권 하루빨리 끌어내리지 않고는 대한민국 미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은 진보우파 정권, 진보우파 정당입니다. 깨끗하고 새로운 개혁을 추구하는 정당입니다. 기존의 보수와는 차별되는 부패하지 않고 그리고 웰빙 정당이 아니고 말만 하는 정당이 아니고 도덕성으로 무장하고 깨끗한 현명한 투쟁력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치판을 새로 짜서 이 못된 수구좌파를 척결하고 반드시 대한민국을 지키는 위대한 정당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동 여러분, 반드시 우리 공화당과 함께 이 망해가는 대한민국 구할 수 있도록 다 함께 투쟁합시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 퇴장하라! 감사합니다.